안녕하세요. 삼정오토미션의 삼정리맨입니다. 네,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은 bmw 엠쓰리 이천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한 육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는데 벌써 미션 쪽에 문제가 발생해서 저희 회사의 미션 수리로 입고가 되었고요. 미션 쪽에 이제 계기판에 경고등이, 그 미션 톱니바퀴 경고등이 있거든요. 그 경고등이 뜨면서 미션이 변속이 안 되고 이렇게 홀드가 되는 증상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출력이 좋은 차다 보니까 미션 쪽에 조금 이제 무리가 간 것 같은데요. 이 차량 지금 모양만, 겉모습만 엠쓰리가 아니라 실제로 정말 엠쓰리 차량입니다. 그래서 엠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제트에프 미션이 아니라 그 디씨티라 그래서 듀얼 클러치 미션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훨씬 기존의 삼 시리즈보다 완전히 다른 퍼포먼스를 내고 있고요. 현재 이제 미션 이제 수리를 위해서 그 미션 탈거해 놓은 상태이고, 미션은 이 층에 지금 이제 분해 조립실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이제 미션이 현재 차량에서 그 탈거되어 있는 모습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미션이 이렇게 탈거가 되어 있고요. 지금 엔진 뒤쪽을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엔진 뒤쪽에 플라이휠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 플라이휠도 이 안쪽에 회전 방향으로 스프링이 그 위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스프링이 나중에 이제 장력이 죽으면 또 이제 스프링이 안에서 이렇게 흔들리면서 소음이 나거든요. 그래서 플라이휠을 교환해주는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씨티나 디에스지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 플라이휠이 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소음이 난다면 이쪽 플라이휠을 의심해 보셔도 되는데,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도 많지 않고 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상이 없는 것으로 그렇게 확인을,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엔진 그 뒤쪽 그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이 뒤쪽은 이제 이 프로펠러 샤프트 이제 형상인데, 프로펠러 샤프트가 그 섬유 재질로 된 어떤 그런 좀 특수 소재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원래 프로펠러 샤프트가 이렇게 그 쇠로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중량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특수 소재를 사용한 걸로 보고 있고, 뒤쪽에 이제 이 differential, rear differential 쪽으로 이제 후륜구동으로 작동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방열판 커버가 돼 있어서 고성능 차량들은 여기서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방열판 커버가, 커버가 이렇게 특수, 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또 저 위쪽에 보이는 그 모터가 보면은 그 엘에스디 그 differential이라는 그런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 모터에서 그 differential이 이제 한쪽 바퀴가 슬립을 할 때 그 한쪽 바퀴를 잡아줘서 그 differential lock을 걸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엠쓰리나 에이엠지 같은 이런 고성능 차량들은 다 저런 엘에스디 기능이 있는, 어, differential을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이 층 분해 조립실로 이동해서 엠쓰리 차량 미션이 어떤 구조인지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네, 이 층 분해 조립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이게 이제 인피니티 하이브리드 미션 지금 수리하고 있고요. 어, 이 미션은 포르쉐 피디케이 박스터나 구일일에 들어가는 피디케이 미션이고, 여기 우리 반장님이 수리하고 계신 거는 지금 포드 십 단 브이일오공에 들어가는 포드 십 단 미션을 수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폐 부품들은 이제 다 사용 후에 저희가 폐기하는 부품들을 저렇게 담아놨고요. 우리 엠쓰리 미션은 이 뒤쪽에, 어, 위치를 하고 있는데, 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엠쓰리 디씨티, 어, 미션이고요. 이 앞쪽으로, 미션 앞쪽으로 이렇게 이제 dual 클러치가 이쪽에 조립이 됩니다. dual 클러치 지금 housing이, 예, 지금 이런 형상으로 생겼고요. 이 안쪽에 이제 디스크 클러치들이 위치를 하고, 이 미션 옆쪽으로는 그 밸브 바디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밸브 바디가 옆쪽에 있어서 보통은 이렇게 아래나 위에 쪽에 있는데 옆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밸브 바디를 탈거하려면 이제 미션을 이렇게 내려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옆쪽에 있는 밸브바디를 지금 탈거해 놓은 상태고요. 이 사이드에 이 가스켓도 누유가 되고, 옆쪽에 포크들이 있어서 이 밸브바디에서 밸브바디 액추에이터가 이 포크를 일 단, 이 단, 삼 단 이런 그 기어들을 움직여주는 그런 그 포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수동 미션이었을 경우에는 사람이 직접 저 포크들을 그 손으로 움직여줘야 됐지만, 지금은 이런 이제 밸브바디 옆에 자동 액추에이터가 달려 있어서 이 자동 액추에이터로 자동으로 이렇게 액추에이터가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움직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는 이제 그 솔레노이드가, 어, 이렇게 있고요.
이 솔레노이드하고 이 컴퓨터, 그 메카트로닉의 컴퓨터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에서 이 솔레노이드로 전원을, 전원을 인가시켜주면 솔레노이드에서 이 포크 쪽으로 액추에이터를 움직여서 또 이런 센서들도 다 sensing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자동으로 변속을 시켜주는 그런 메카트로닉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지금 하나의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인 어떤 이런 부품들 중에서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이거를 통째로 교환해야 되는 그런 이제 불상사가 발생을 하는데, 저희 삼정 오토미션에서는 메카트로닉스를 이렇게 분해해서 저희가 수리를 한다거나 이렇게 부분적으로 교체를 한다거나 해서 통째로 교환하지 않아도 가급적이면 수리가 가능하게끔 그렇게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엠쓰리 차량 같은 경우는 이 기어 쪽도 좀 문제가 있어요. 이 안쪽에 이 기어라든지 저 synchronizer, 이렇게 기어를 물려주는 그런 부품들이 있는데 그쪽도 과부하로 인해서 좀 손상이 이제 된 걸로 확인이 됐거든요. 저런 기아나 싱크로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부품이 별도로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희 이제 미션을 하나 구해서 이제 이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똑같은 미션을 지금 하나 가지고 있는 걸로 지금 기어 이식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그 준비를 해놨고요. 저희가 지금 포르쉐나 그 bmw 디씨티 미션 같은 경우에 준비를 좀 많이 해놨습니다. 부품을. 그래서 이제 차량이 오면은 저희가 이제 클러치 같은 거라든지 이 안에 기어 같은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바로바로 교체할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삼정 오토미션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오늘 그 bmw 그 디씨티 특별히 엠쓰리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리뷰를 해드렸고요. 이 차들이 보통 보면은 이런 기어 쪽의 문제도 있지만 그 메카트로닉 쪽이나 이런 쪽에 이제 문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경고등이 뜨더라도 상황마다 이제 그 수리가 필요한 그런 그 부분들이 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삼정 오토미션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신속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bmw 디씨티 그 미션 차량 제가 리뷰해드렸고요. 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정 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